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태국 열차 사고입니다. 지난 1월 14일 태국 나콘라차시마주에서 열차 사고가 발생, 최소 32명이 사망하고 60명 이상이 부상했습니다. 사고는 고속철도 건설 현장에서 크레인이 콘크리트 볼을 들어올리던 중 무너지며 발생했습니다. 이로 인해 아래를 지나던 방콕발 우본라차타니행 열차가 덮쳐졌습니다. 사고로 객차 여러 량이 탈선, 일부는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특히 등교하는 학생과 출근하는 직장인들이 많이 탑승, 피해가 컸습니다. 사망자 중에는 한국인 남성과 그의 태국인 아내가 포함되어 안타까움을 더하고 있습니다. 아누틴 찬위라꾼 태국 총리는 건설사 과실을 지적하며 철저한 원인 규명을 지시했습니다. 태국 교통부는 태국 국영철도의 사고 원인 조사를 지시, 현지 매체는 해당 공사를 이탈리아 태국 개발과 중국 철도총공사의 합작사가 맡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한국 외교부는 사망한 한국인 유족에게 영사 조력을 제공, 주태국 한국 대사관은 사고 현장 인근 병원에 인력을 파견해 장례 절차 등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저희는 희생자들의 명복을 빌며 부상자들의 쾌유를 기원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